탱탱한 피부를 위한 비법 대방출 타임!
바로 비법이 이거예요. 이거는 콜라비, 이거는 비트, 이거는 레몬이에요.
다양한 채소, 과일을 넣은 물을 마신다는 그녀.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다는데.
베이킹 소다로 레몬을 뿌려서요. 깨끗하게 이렇게 씻어주고.
깨끗하게 씻어준 채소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 물에 넣어주기만 하면 완성. 마시는 물조차 남다른 그녀의 두 번째 비법은 비타민 가득 과일 채소수였다. 마시기만 해도 피부와 몸속 수분을 채우고 노화를 막아준다는데.
얘들아, 레몬물 먹자.
과일 채소수를 매일 이 리터씩 꾸준히 마시며 수분과 비타민을 채우는 것이 그녀의 비법. 밤까지 이어진 피부관리 노하우. 그런데 예상과 달리 평범한 세수?
시연아, 네? 냉장고에서 막걸리 좀 갖다 줄래?
왜 마시게?
에?
역시 또 막걸리도 드시는구나. 아, 이 비법 잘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어, 반가운 비법인데요?
예.
막걸리를 마시는 게 아니라 <laughs> 피부에 양보하고 있어요.
엄마, 여기 막걸리 있어요.
물 활용 피부관리법 마지막은 막걸리 세안. 미지근한 물에 막걸리를 붓고 막걸리 물로 마무리 세수를 하면 끝!
막걸리 물로 세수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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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미세먼지와 남은 화장품까지 깨끗이 씻어내는 막걸리 세안으로 피부관리를 마무리해주면 아기 피부처럼 곱고 보드라운 깐 달걀 피부 완성!
야, 이 막걸리의 새로운 용도를 발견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막걸리로 세수를 하면 어떤 도움이 될까요?
음.
그 막걸리 보면 색깔이 이렇게 하얀색을 띠잖아요.
예, 예.
그게 아주 작은 전분 입자들 때문에 그러는데 얘네들이 흡착력이 굉장히 좋아서요. 가만히 있으면 이 노폐물에 탁 달라붙어 갖고 얘를 떼어내 버립니다. 그 다음에 발효가 되면서 다양한 유기산 그리고 발효 물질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음.
그 발효 물질 중에 이제 코지산이라는 게 있는데 누룩을 빚는 그 어르신들이 팔십 대가 돼도 이십 대와 같은 손에 그 피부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핵심 성분이 바로 이 코지산인들인데 이
음. 아, 들어봤어요. 음.
아.
코지산이 이 막걸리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효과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떡잎부터 남다른 피부 미인 꿈나무도 세안.
아이고, 술을 좀 일찍 배웠네. 세수를 배웠네.
이십 대 부럽지 않은 동안 피부 윤수미 씨의 바람은 무엇일까?
지금처럼 꾸준히 관리해서 우리 아이들한테 예쁜 엄마로 남고 싶어요.